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은 오른쪽 위에 종 모양입니다. 제가 지금 그 마이크가 조금 상태가 좀 안 좋은데 그 마이크를 감싸고 있는 천이 벗겨져 가지고 그거를 다시 또 주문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울린다고 해야 되나? 막 퍽퍽 소리가 날 수가 있는데 그 부분 너그러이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 주문을 해놨으니까 오면 바로 이제 그런 소리가 나지 않도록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은 너무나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벌고 못 버는 사람들은 또 못 벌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저는 결국 투자 마인드라고 생각을 해요. 투자 체력과 투자 마인드, 그리고 투자에 대한 생각, 그리고 투자에 대한 전략, 뭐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처음 투자를 시작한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함, 이런 말을 해요. 정말 초보자들. 주식 투자를 한다라고 치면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냐, 좋은 종목 있으면 추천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좋은 종목이라는 건, 어, 누구나 찾아낼 수가 있어요. 좋은 종목은, 어, 글만 읽을 줄 알면 누구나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나 카카오, 뭐 아마존이라던가 테슬라, 이런 주식, 이런 주식들이 안정적이고 앞으로도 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누가 모르겠어요. 그치만 투자라는 건 결국에 어떤 타이밍에 어느 시점에 팔고 얼마나 기다릴 수 있, 있는가, 그런 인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것들이 없으면 같은 걸 투자하면서도 다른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저는 그런 관점에서 오늘 좀 방송을 만들어야 될 필요성을 느꼈고요. 제가 <clears throat> 제가 몇 가지 책을 저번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어떤 책들이냐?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뭐 하워드 막스의 투자와 마켓 사이클 법칙, 뭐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부의 대절벽, 뭐 이런 책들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오늘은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다루어라를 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이, 이 책을 쓴 저자는 앙드레 코스톨라니라는 사람인데요. 어, 이 책이 정말 저한테 큰 가르침을 줬어요. 제가 어떠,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권고사항 열 가지랑 하지 말아야 될 열 가지, 금기사항 열 가지를 좀 알려줬거든요, 이 코스톨라니가. 그거를 좀 살펴볼 거고, 그리고 이 증권심리학이랑 공급과 수요의 법칙, 뭐 코스톨라니의 달걀, 제가 다루고 싶은 내용이 사실 진짜 많은데 어, 이것까지 다 다루면 이번 방송이 정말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우선은 음, 맛보기로 열 가지 권고사항과 열 가지 금기사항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암호자산이랑 같이 대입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제 코스톨라니 같은 경우엔 당시에 이제 암호자산이 없었기, 없었기 때문에 주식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전 굉장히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첫 번째 권고사항이에요. 매입 시기라고 생각되면 어느 업종의 주식을 매입할 할 것인지를 결정해라. 매입 시기라 하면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지금으로부터 한 열흘 전까지 제가 이제 계속 방송에서 아, 지금은 매입, 매입을 해야 된다. 매수, 매수 시기다. 고, 지금 고민해야 되는 건 매도가 아니라 어떻게 매수를 하고 언, 계속 매수를 어떻게 해서 언제 팔 건지 전략을 세우고 매입을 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어느 업종이라 하는 건 이제 암호자산 안에서도 가치평가를 할 때 다른 영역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비트코인이면 가치저장 수단, 뭐 이더리움이면 플랫폼 코인, 뭐 카카오톡도, 아, 카카오톡이 아니라 클레이튼도 뭐 플랫폼 코인, 뭐 리플도 뭐 따지고 보면은 플랫폼이긴 하지만 약간은 계열이 또 다른데, 뭐 디파이면 디파이 코인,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것을 매입할지, 매입할 건지를 결정을 해라 라는 얘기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도록 충분한 돈을 가지고 행동해라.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어, 저는 사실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는 건 돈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돈이 아무리 적더라도 본인, 본인 마음만 컨트롤할 수가 있으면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뭐 방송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일반 전문가들도, 전문가 분들도 그렇고 대출해서 투자하지 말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압박감에 시달려서 그런 거거든요. 원래 이 투자라는 게 <clears throat> 원금을 가지고 해도 압박감에 시달려요. 오르던 게 내려가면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어 있는데, 어, 그런 압박감에 더 심해져요. 대출을 받으면. 안 그래도 어려운 투자가 더 어려워지다 보니까 실패 확률을 높이는 꼴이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대출을 만약에 막 정말 본인이 한도를 쓸 수 있는 데까지 끌어다 썼는데 압박감에 만약에 시달리질 않아요. 전혀 불안하지가 않고 그냥 평정심을 항상 유지할 수 있고 대출 이자를 항상 갚아 나갈 수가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면 저는 충분히 대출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대출이라는 제도는 굉장히 합리적인 제도예요. 본인의 어떤 지불, 지불 능력, 그냥 갚을 능력과 그리고 내어줄 수 있는 신용도가 있다라면 충분히 은행에서 그 돈을 빌려주는 건데, 목돈이 만약에 없는 상태에서 대출 이자 갚아나갈 확-, 다 나갈 수 있고 현재 신용도가 무-, 이상이 없어요. 그러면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이 수단 자체는 사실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 목돈 마련까지 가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치만 그 방법은 굉장히 큰 압박감을 스스로 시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은 아무나 절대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본인이 정말 비범한 사람이라면 압박감에 시달리면서 그냥 대출 받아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이 좀 위험한 발언일 수 있겠지만 이거는 제 생각이니까 제 말을 듣고 뭐 갑자기 용, 용기가 생긴 다음에 대출을 받거나 뭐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모든 일이 생각과 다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라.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이거는 제가 차트를 한번 봐볼게요. 이제 제가 비에스브이 차트가 이제 이때처럼 똑같이 흘러서 여기서 쏴줄 거라고 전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비에스브이 말고도 뭐 비트코인 캐시도 투자하고 클레이튼도 투자하고 오르빗체인도 투자하고 비트코인도 투자하고 뭐 스와이프도 투자하고 뭐 좀 몇 개 더 있는데 막 그렇게 한 거예요. 제 생각이 틀릴 수가 있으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행, 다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거를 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걸 명심하고는 있어요. 그치만 인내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비에스브이가 요즘에 시원치가 않지만 이제, 이제 막 상승장이 시작됐고 이제 쏴줄 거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잖아요. 뭐 시월 달에 예, 그런 관점으로 인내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어, 좀 이따 나오, 나오겠지만 여기 보면은 또 이런 게 있거든요. 완전히 새로운 상황이 전개되면 즉시 팔아라. 예, 이 말 아주 맞습니다. 갑자기 비에스브이가요, 다른 애들 다 오르는데 막 비트코인 십 퍼센트 오르고 이더리움 십 퍼센트 오르고 비트코인 캐시마저도 막 이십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비에스브이는 갑자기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저는 그런, 그런 이제 이상 기운이 느껴지는 흐름이 나오면 바로 올매도 칠 겁니다. 예고 없이 올매도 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생각한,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 안에는 그런 시나리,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제가 생각한 완전히 새로운 상황이 전개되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팔아야 된다라는 거죠. 예, 제가 생각하는 손절이라는 건 그럴 때 일어나는 겁니다. 뭐 어떤 저항선을 뭐 뚫고 내려갔을 때 손절을 하는 게 아니고, 저는 그럴 때는 오히려 그냥 항상 매수 관점이고요. 정말 제가 생각하는 어떤 시나리오가 완전하게 뒤틀렸을 때, 그럴 때 손절입니다. 자, 다섯 번째를 제가 안 읽고 넘어갔는데, 유연하게 행동하고 자신의 생각이 잘못될 수 있음을 인정하라. 예, 이거는 사 번에서 육 번 사이에 마침이 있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어, 마, 그 말씀드린 내용을 한 문장으로 축약한 것 같고요. 일곱 번째, 때때로 자신이 보유한 종목의 리스트를 보고 지금이라도 역시 샀을 것인지 검토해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 댓글로 이런 얘기를 저한테 여쭤봐 주시는 분이 계셨어요. 리플 비중이 팔십 퍼센트인데, 리플 비중이 팔십 퍼센트인데 그 리플을 처분을 하고 뭐 비에스브이나 비트코인 캐시를 살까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그 결정은 제가 내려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뭐 저도 완전한 뭐 완벽히 시장을 다 읽어내는 그런 투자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 함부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지만, 이, 이 말을 따라서 제가 그 답변을 드렸거든요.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리스트, 그러니까 리플 팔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는 나머지로 채워져 있으시겠죠. 지금이라도, 지금 이 순간에도 샀을 것인지 검토해라. 그러니까 시월 이십사일 이 시점에서 본인 물려있든 아니면 익절을 하고 있든 뭐 다 떠나서 지금 시점에 만약에 새로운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 투자를 처음 시-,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갈 것이냐라는 거예요. 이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익절인지 손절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투자는 매 순간의 판단의 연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고 해서 이거를 팔지 말아야 되고 버텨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 지금 뭐 오십 퍼센트 이익이라서 더 버틸 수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수익은 제 결정의 독립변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가끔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낮은 구간에서 샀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져도 버틸 수 있는 거다. 그거는 정말 잘못된 말이고요. 만약에 그러, 실제로 만약에 낮은 가격에서 샀기 때문에 버티는 사람들은 큰 돈, 큰 돈 벌기 힘듭니다. 제 관점에서는. 왜냐면 그런 분들은 많이 올라갔을 때 못 팔고 많이 내려왔을 때 겁먹다가 저점에서 팔고 그 분이 판 시점에서부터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사실 일반 투자자, 일반 투자자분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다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이 판 시점에서 왜 자꾸 주가가 올라갈까? 이런 경험 다 해보셨을 겁니다. 저도 옛날에 다 해본 경험이기 때문에 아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치만 그게 이상한 게 아니고 대부분 다 그렇다. 구십구 퍼센트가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이 정도까지 오는 것도, 지금도 좀 많이 부족하지만 지금 이 정도까지 오는 것도 굉장히 험난한 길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렸고요. 예, 이거는 이제 이 정도 말씀은 제가 드릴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렇다고 제가 절대 대단하고 엄청 그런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여덟 번째, 대단한 가능성을 예견할 수 있을 경우에만 사라. 우리는 정말 운 좋게도요, 진짜 운 좋게 대단한 가능성을 예견할 수 있는 경우를 예측, 이런, 이, 이런 경우를 맞이를 했어요. 블록체인이 세상을 얼마나 많이 바꿀 것이라는 거를 우리는 상상할 수 있고 예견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보다도 이제 암호자산 투자가 이 팔 번 항목에 있어서는 더 쉽습니다. 왜냐면 이 블록체인 분야가 세상을 바꿀 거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합의를 할 수 있을 수준으로 뭐 지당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이야기잖아요. 그 안에서 암호자산이 큰 포인트인데, 그리고 이제 뭐 블록체인 간에 일어날 때 일어나는 뭐 암호자산 뭐 공급이라던가 뭐 클레이튼이라면 클레이튼이 하는 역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눈에 보입니까? 그게 앞으로 얼마나 많은 세상을 바꿀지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팔 번 항목은 이제 굉장히 우리는 유리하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비에스브이가 저는 팔 번 항목에 해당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에스브이를 아주 초장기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큰 펌핑이 일어날 때 먹는 용으로 쓰고 있다. 이거는 사실 어 완전히 그 앙드레 코스톨라니 관점에서 좋은 투자는 아닌 거죠. 저도 이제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엄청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치만 제가 이제 막 정이 가고, 왜냐면 저한테 수익을 계속 줬으니까 정이 가는 이제 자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아홉 번째, 계속해서 예측할 수 없는 위험 역시 항상 염두에 둬라 라고 했어요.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뭐 이, 이 부분은 삼 번 항목이랑 좀 겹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항상 있다는 게 이런 부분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그 블록체인 암호자산, 이 암호자산이라는 건 해킹 위험이 항상 있잖아요. 저는 제가 해킹을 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클레이스테이션 되어 있는 제 물량이 갑자기 어느 날 해킹을 당해요. 아니면 오르빗체인 보팅에 있는 물량이 갑자기 다 사라져.
또, 또 다른 사례로는 뭐 업비트가 갑자기 해킹을 당해, 코인원이 해킹을 당해. 저는 그런 리스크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다 잃게 되면 나는 어떻게 부를 증식을 해 나가야 되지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저는 물량을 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쪼개놨어요. 바이낸스에도 있고 고팍스에도 있고 코인원에도 있고 빗썸에도 있고 이제 카카오톡 클립에도 있고 클레이스테이션에도 있고 오르빗체인 보팅에도 있고 올비트에도 있고. 어 사실 되게 피곤할 것 같죠? 예, 굉장히 피곤하게 투자를 합니다. 근데 저는 거래 자체를 많이 안 하거든요. 많이 안 하기, 트레이딩 자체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보관용으로 어떤 창고 역할을 하는 걸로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분산을 해둠으로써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안심이 돼요. 마음이 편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번거로울 수 있어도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뭐 하나 정말 해킹 당할 가능성 자체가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굉장히 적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해킹 위험이 사실 거의 없어요. 본인이 조심만 하면. 근데 제가 만약에 조심을 못한 한 번의 순간이 있는데 그 한 번의 순간 물량이 다 털렸어요. 그럼 그, 그거에 대한 감당은 누가 해주죠? 아무도 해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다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 물론 거래소에서 해결해 줄 수 있을 수 있죠. 근데 거래소에서 만약에 해결을 못 해주겠다라고 한다면 그런 가능성까지 염두를 했을 때 그게 만약 일 퍼센트 이하의 확률일지라도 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이 아홉 번째를 말씀드릴 수 있, 있겠고, 열 번째, 자신이 주장이 옳더라도 겸손하라. 예, 이 생각 저도 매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때때로 제가 하는 말이 다 맞고 시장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흐르고 이러면 기분이 굉장히 좋고 하이 텐션이 돼서 어, 좀 이제 기분이 들, 들뜨고 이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떻게 되냐면 제대로 된 판단력이 나오지가 않아요. 매도 시점인데도 매도 시점인지 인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이게 정확히 어떤 상황이냐면 어, 이런 거예요. 비트코인 공포 구간에는 사람들이 안 사요. 충분히 저렴한데도 절대 안 삽니다. 근데 오히려 사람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야 그때 사거든요. 그러면서 가격, 가격 그 상승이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엄청나게 올라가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이, 이 시장을 계속 투자를 하신다면 경험하게 되실 일을 제가 미리 말씀드려 드리면 이런 거예요. 본인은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을 해서 뭐 한 천육백만 원까지밖에 안 갈 것 같, 같았는데, 그래서 천육백만 원에서 매도를, 매도를 쳤어요. 근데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원, 천구백만 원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 거기서 또 탑승을 하거든요. 계속 올라가요. 그럼 그렇게 이제 갑자기 뇌가 이제 막 뭐라고 해야 되지? 환희에 젖어서 그 판단력을 제대로 내리지 못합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 닥치면 투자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실제로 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남아있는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한때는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들이에요. 예, 제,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십칠 년부터 남아있는 분들은 대다수가 한 번은 크게 돈을 벌었다가 그 돈을 매도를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물려서 오히려 손해를 막대하게 입고 지금까지 버텨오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방송하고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근데 이제 그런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본인의 주장이 항상 맞고 본인의 생각이 제대로 잘 흘러가더라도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본인이 틀릴 수 있음을 항상 인지를 하고 시장을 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자세를 가지고 시장을 대한다면, 그리고 좀 더 이제 항상 좀 객관적인 자, 자세를 가지고 좀 더 시장을 멀리서 보려고 하면 충분히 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시장은 우상향하고, 우상향을 가파르게 하는 시장이거든요. 예, 이번 방송은 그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편, 이 권고사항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저녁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